시그마 k가 n 플러스 일에서 이엔까지 k제곱 플러스 일을 계산하여 나타내시오. 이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먼저 시그마 k가 일부터 이엔까지 k제곱 플러스 일에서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k제곱 플러스 일을 빼야만 이것이 시그마 k가 n 플러스 일에서 이엔까지 값이 됩니다. 시그마 k가 일부터 이엔까지 그러면 다음과 같이 둘로 분리하고요. k가 일부터 n까지 그러면 다음과 같이 분리해서 빼줘야 되겠죠. 여기서 k제곱 자연수의 제곱의 합이 되니까 다음 공식을 이용해서 k가 일부터 이엔까지라고 한다면 n 대신에 이엔을 대입해서 k가 일부터 n까지라고 한다면 뭐 그대로 대입해서 어 정리를 한다면, 그리고 통분을 해야 되겠죠. 어 정리를 해주면 그리고 육이 약분이 되고요. 그래서 이 식은 이엔 세제곱 플러스 n제곱 플러스 n이 됩니다.